이거 옥상 같다, 이거 옥상.
확인.
삼 번 옥상.
삼 번? 어디?
이거 위에 문 열리는 데 있잖아요. 당구장 옥상.
아,
어, 지금 뛰는 거 하나 있고, 도로 건넌 거 있고, 네, 밑에 하나 있고.
빠졌어? 프리각이잖아.
저 밑에 거 뛰죠?
프리각.
도로 뛰는 거. 네, 기절. 나 위에 킬 뺏은 거.
확인.
뛰던 거 하나 더 있었는데? 도로 건너. 아, 저기 보인다. 그리고 내 거 일 번 핑에도 하나 있어. 어, 쟤 바사. 위에 바사. 그리고 밑에 일 번에 연막에. 걔도 기절.
나이스. 지금 뭐냐고. 당구장 건넜다. 창고 쪽, 이거 당구장 밑에 일 층, 일 층?
창고인가 이거? 확인.
삼 번 당구장 일 층. 오른쪽 뛴다.
아, 확인. 한 대.
두 대.
일 번.
확인.
필.
어, <laughs> 뭐야, 나이스.
어, 나이스.
갑시다잉.
어우, 갑자기 킬 개달달하게 빨았는데?
딜만 빨았어.